마태복음 6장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악이 충만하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상을 섬기고 물질을 섬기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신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무당에게 묻고 점치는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목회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세상 정치에 얽매이고 교회를 세속화하고 건물을 중히 여기며 성경을 자의적으로 풀고 지식을 자랑하고 자기 배만 불리는 죄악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여, 이 시대에는 자칭 타칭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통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며 신자들을 가르치니 어리석은 영혼들이 미혹되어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나이다. 저들은 꿈과 이상을 중히 여기고 안수를 하고 예언하며 병을 고치고 능력을 행하나 거짓의 영에 인도되니 양들의 마음이 혼미하나이다. 주여, 저들을 판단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저들을 보내지 않았어도 저들은 예언하기를 즐겨하니 마음에서 나는 것으로 하고 귀신이 준 것으로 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요 마지막 날에 버려지는 자들입니다. 주여, 이 시대는 아합과 이세벨의 때와 같으니 그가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찾았으나 그의 목소리는 청종하지 않았나이다. 누가 이를 알겠나이까? 왕이 미가야를 불렀거늘 그의 목소리는 귀에 거슬리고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의 화려한 예언이 힘을 얻었나이다. 주여, 어찌 이런 일이 있나이까? 모든 선지자들은 거짓을 말하고 미가야 하나만 진실을 말하니 진짜는 가짜로 취급되고 가짜는 진짜같이 되어 가짜 앞에서 진짜는 초라할 뿐입니다. 주여, 이 시대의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방이 마귀의 덫으로 가득하니 발디딜 틈이 없나이다. 연약한 양들이 악한 자들에게 속지 않도록 눈을 밝혀주시고 피할 길을 주옵소서. 주여, 이방인들이 늦기 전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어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신자들은 굳건한 믿음을 주사 마귀의 악한 궤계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목회자들은 세상의 모든 욕심을 버리고 정결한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헤아려 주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